안녕하세요. 급등주킬러 가족 여러분, 어제는 시장이 폭락하는 가운데에서도 이십 퍼센트 상승한 종목, 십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종목이 나와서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급등주킬러처럼 무료로 잘 분석해주는 채널 찾기 힘든 거 아시죠? 그 두 종목은 바로 손오공과 피델릭스였습니다. 손오공은 일찌감치 추천드려서 벌써 누적 수익률이 팔 거래일 만에 오십삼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피델릭스는 추천 이틀 만에 십이 점 팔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전에 추천드린 동영상이 있으니 저희 채널에 오셔서 꼭 지나간 영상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제는 뉴스를 보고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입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어떤 종목에 꽂히면 온갖 뉴스를 찾아다니고 작은 뉴스 하나에도 전 재산을 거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누구나 볼 수 있는 인터넷 세상에 공개된 뉴스가 정말 귀중한 정보일까요? 아니면 평범한 정보일까요? 뉴스는 그냥 참고용으로만 보아야 합니다. 이 뉴스 때문에 이 주식이 쭉쭉 날아갈 거야 라고 믿으시면 안 됩니다. 만약 내가 세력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내가 언론의 뉴스를 하나 내보내서 관심을 끌고 내가 보유한 물량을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떠넘기기 위해 기자를 매수해서 뉴스를 터뜨렸다면 그 뉴스가 정말 호재일까요? 사실상 개미들을 유혹하기 위한 언론 플레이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네이버 토론방 같은 곳을 기웃거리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곳은 서로 인신공격만 오가고 이 종목이 좋다 안 좋다 떠드는 난장판에 불과합니다. 정신 건강에도 해롭고 보유 종목에 대한 평정심도 깨뜨릴 수 있으니 가급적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항상 뉴스든 차트든 세력의 관점에서 생각하십시오. 실제로 뉴스로 수익을 버는 사람들은 따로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국회의원 중 한 명이 에이아이 관련 정책을 총괄하면서 뒤로는 차명으로 관련 주식을 미리 매수해놓고 정책 발표 후에 차익을 노리려다가 검찰 조사를 받고 있죠. 이런 사례만 봐도 뉴스는 특정 세력이 팔고 나가기 위한 홍보 수단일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시장 전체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뉴스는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 개별 종목이라도 결국은 시장 분위기를 무시할 수 없으니까요. 시장이 좋지 않으면 매수세가 줄고 투자자들이 조심하기 때문에 강한 상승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하락장에서는 매수를 보수적으로 하다가 며칠 지나 시장이 진정되면 그때 추가 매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히려 보유 종목이 전혀 없어도 즐거운 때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